대본과 큐시트가 무대를 지배하는 게 보통이지만 그날 열린음악회 녹화장은 예외였다. 오프닝 발라드를 위해 전유진이 센터에 서고 조명이 서서히 좁혀오며 관객의 숨이 고르게 내려앉는 그 순간 객석 쪽 통로에서 예상에 없던 환호가 터졌다. 박서진이 관객석에 조용히 앉는 장면이 스크린에 잡히자 제작진의 인이어엔 짧은 당황이 흘렀고 객석은 순식간에 온도가 올라갔다. 문제는 타이밍이었다. 첫 소절을 끊기 직전 스포트라이트는 무대를 잠시 비켜 객석을 sweep했고 전유진은 반박자쯤 숨을 멈춘 채 미소로 얼굴을 가렸다. 어, 라는 표정을 겨우 다듬어 웃음으로 바꾸는 사이 박수와 환호는 더 커졌다. 라이브가 살아있는 건 바로 이런 변수 때문이라는 걸 모두가 동시에 실감했다. 그날의 공기는 원래 부드럽고 로맨틱하게 흘러가도록 설계돼 있었다. 현악의 프레이즈가 길게 베이스를 감싸고 카메라는 손끝과 표정의 작은 떨림을 클로즈업으로 받아 적을 계획이었다. 하지만 박서진의 객석 등판이 분위기를 바꾸었다. 오프닝 큐를 받아든 전유진은 순간적으로 리듬의 첫 꼬리를 놓쳤고 관객은 그 낯선 흔들림마저 사랑스럽게 받아 적었다. 괜찮아라는 공기가 객석에서 무대로 역류하는 동안 그녀는 한숨을 고르고 입꼬리를 올렸다. 다시 갈게요. 말 대신 표정으로 선언한 재시작. 누군가의 응원과 누군가의 당황이 같은 프레임 안에서 충돌했지만 그 충돌이 무대를 망가뜨리기보다 더 기억나게 만들었다. 엠씨 박소현은 그 틈을 정확히 메웠다. 박서진 씨, 오늘 책임 좀 지셔야겠네요. 우리 유진 씨, 평소엔 절대 안 그러거든요. 농담 하나가 긴장을 풀어주자 스튜디오는 폭소로 흔들렸고 전유진의 볼은 눈에 띄게 붉어졌다. 그 붉음은 실수의 색이 아니라 생생함의 색이었다. 몇 초간 노래가 멈추는 침묵은 보통 방송에선 지워지는 공백이지만 그날만큼은 무대의 포인트가 됐다. 웃음 뒤에 이어진 첫 소절은 더 또렷했고 박자는 더 단단했다. 음악은 종종 이런 식으로 살아난다. 기획되지 않은 순간이 오히려 공연의 서사를 만든다. 백스테이지의 반응도 뜨거웠다. 진행 스태프는 오프닝 큐를 넣자마자 객석 데시벨이 확 올라갔다며 인이어 로그를 서로 확인했고 카메라 감독은 리액션 컷을 얼마나 쓰느냐가 편집의 승부라고 단칼을 내렸다. 음향은 프리셋을 건드리지 않았다. 변수를 변수로만 두고 보컬의 선명도를 지키는 쪽을 택했다. 무대는 무리하게 수습하지 않았고 그래서 더 자연스러웠다. 방송은 완성도를 담보해야 한다는 원칙과 라이브는 예측 불가여야 한다는 진실이 충돌할 때 가장 좋은 해답은 종종 태도에서 나온다.
그날의 태도는 분명했다. 웃으며, 그러나 흐트러지지 않게. 무대가 끝난 뒤 박소현은 인터뷰에서 특유의 센스를 잃지 않았다. 박서진 씨 눈빛 하나에 집중력이 날아가는 경우 드라마에서나 보잖아요. 둘 사이 뭐 있나요? 농담은 가볍지만 메시지는 명확했다. 그 장면의 매력은 관계성에 대한 상상력을 건드렸다는 데 있었다. 선후배의 우정일 수도, 무대 위에서만 통하는 동료애일 수도 있다. 중요한 건 그 감정의 연결선을 시청자가 직접 목격했다는 점이다. 서로를 향한 짧은 시선, 무대 매너를 지키려는 억제, 끝나고 난 뒤 살짝 주고받은 고갯짓, 이런 디테일이 팬덤을 움직인다. 둘의 케미, 설명 필요 없음이라는 캡션이 붙은 짧은 클립들이 에스엔에스를 도배하기 시작한 이유다. 실제로 온라인은 빠르게 반응했다. 책임져요라는 문구가 밈처럼 회자되며 하이라이트 영상이 플랫폼별 실시간 상위권에 올랐고, 최애가 당황하면 이렇게 귀엽다는 반응과 라이브의 묘미라는 해시태그가 동시에 달렸다. 팬들은 전유진의 순간 멈춤을 레전드급 리액션으로 저장했고, 박서진의 수줍은 미소를 명장면으로 편집해 순식간에 퍼뜨렸다. 재치 있는 편집본은 박소현의 농담 자막을 리듬에 맞춰 튕기며 라이트한 시청자까지 끌어들였다. 무대의 공기가 화면 밖으로 복제되는 속도. 요즘 예능이 살아남는 방식은 대부분 이렇게 작동한다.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의 증언도 무게를 더했다. 백스테이지 스태프는 전유진이 첫 박을 놓친 그 찰나에도 마이크를 멀리하지 않았다며 훈련된 가수의 본능을 짚었고, 무대 감독은 박서진이 관객석에서 과한 제스처를 하지 않고 작은 손짓으로만 응원하더라. 그게 매너라고 덧붙였다. 두 사람의 태도는 각자의 자리에서 프로였다. 한쪽은 흔들림을 웃음으로 봉합했고 다른 한쪽은 존재감을 최소로 유지했다. 덕분에 사건은 사고가 되지 않았다. 좋은 방송은 결국 이런 알아서의 합주에서 완성된다. 흥미로운 건 이 짧은 에피소드가 각 인물의 캐릭터를 더 선명하게 만들었다는 점이다. 전유진에게는 진감미라는 단어가 자연스럽게 붙었다. 완벽함 대신 솔직함으로 무대를 지키는 이미지, 예상치 못한 변수를 유연하게 넘기는 순발력, 그리고 웃음 뒤에 더 정확해진 소절이 증명한 기본기. 박서진에게는 편안한 존재감이 강화됐다. 굳이 무대에 서지 않아도 객석에서만으로도 공연의 온도를 올리는 힘, 그리고 자신 때문에 흔들린 후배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는 절제. 박소현은 타이밍의 사람이라는 평가를 재확인했다. 상황을 웃음으로 연결하되 주인공의 흐름을 빼앗지 않는 진행. 세 사람이 한 프레임에 남긴 건 완벽한 합이 아니라 완벽한 조율이었다. 프로그램의 정체성에도 긍정적인 신호였다.
열린음악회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공영음악 프로그램이라는 특수한 포지션을 갖고 있다. 매끈한 편집과 정제된 연출이 미덕인 포맷에서 이번 같은 현장성은 자칫 위험이 될 수도 있었다. 그러나 시청자들이 택한 단어는 사고가 아니라 사건이었다. 이유는 분명하다. 웃음과 당황이 지나간 자리에 더 좋은 소리가 들어왔기 때문이다. 이후 타임라인에서 그 짧은 멈춤 덕분에 노래가 더 와닿았다는 반응이 이어진 것도 같은 맥락이다. 장면이 감정을 흔들면 음악은 그 빈틈을 채운다. 편집을 맡은 피디의 숙제도 선명해졌다. 리액션 컷을 얼마나, 어디에, 어떤 속도로 배치할 것인가. 관객의 환호와 웃음을 살리되 보컬 퍼포먼스의 집중을 깨지 않는 지점을 찾는 일, 자막은 얼마나 개입해야 할까? 현장성을 살리려면 자막을 지우는 편집이 오히려 정답일 수 있다. 음악 예능에서 가장 과소평가되는 역량은 덜어내기다. 그날의 명장면은 정확한 덜어냄으로 완성될 확률이 높다. 이 작은 사건은 팬덤 문화에도 귀여운 파생 효과를 낳았다. 커뮤니티에는 멘탈 배상 청구서라는 제목의 짤이 돌아다녔고 박서진, 커피차 한 대 쏘자는 농담이 줄줄이 달렸다. 또 다른 팬은 둘이 듀엣으로 사과곡 내면 바로 음원 차트 일 위라는 댓글을 올려 웃음을 자아냈다. 농담의 결이 따뜻하다는 건 그 장면이 불편함이 아닌 호감으로 받아들여졌다는 뜻이다. 팬덤의 정서는 프로그램의 체온과 직결된다. 이 체온이 유지된다면 방송 후 공개될 공식 클립은 자연스럽게 금주의 하이라이트로 굳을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게 우연의 산물은 아니다. 그날의 기술적 디테일을 되짚어보면 무대는 이미 잘 설계돼 있었다. 마이크 프리앰프는 보컬의 자음이 뭉개지지 않게 컷오프가 적절히 걸려 있었고 잔향은 과하지 않았다. 조명은 얼굴의 하이라이트를 잡되 과도한 색변화로 감정을 건드리지 않았다. 사운드 밸런스가 안정적이었기에 잠깐의 흔들림도 청량하게 들렸다. 결국 라이브를 안전하게 만드는 건 거대한 장치가 아니라 작은 정확함의 합이다. 작은 정확함은 변수를 적으로 만들지 않는다. 때로는 장점으로 바꾼다. 앞으로의 장면도 그려진다. 해당 편이 방송을 타는 날, 제작진은 이 귀여운 해프닝을 어느 정도까지 공개할지 선택해야 한다. 과하면 해프닝 예능으로, 모자라면 현장성 없는 편집으로 비칠 수 있다. 최선은 진심이 보이는 정도의 노출이다. 미소로 얼굴을 가리던 전유진, 손바닥으로 가슴을 톡 치며 웃던 박서진, 타이밍 좋게 던져진 박소현의 한 줄 그 세 가지를 정확한 길이로 엮고 곧바로 이어지는 소절의 집중으로 마무리한다면 화면은 현장과 같은 호흡으로 설득력을 낼 것이다. 마지막으로 예능과 음악의 경계는 생각보다 가까이 있다. 음악이 너무 완벽하면 인간이 사라지고 예능이 너무 앞서면 노래가 사라진다. 그날의 열린음악회는 그 경계선 위에서 흔들렸고 흔들리되 넘어지지 않았다.
그리고 흔들린 만큼 더 오래 남았다. 전유진은 당황을 귀여움으로 바꾸는 법을, 박서진은 존재감을 부담 없이 쓰는 법을, 박소현은 타이밍으로 안전망을 치는 법을 보여줬다. 세 사람이 만든 이 각자의 역할은 다음 녹화에서도 유효하다. 혹시 또 변수가 오더라도 우리는 이미 알고 있다. 웃고 숨을 고르고 다시 정확한 첫 소절을 내면 된다는 것을. 조명이 꺼진 뒤 무대 뒤 복도에서 두 사람은 길게 말을 나누지 않았다. 인사와 짧은 농담, 그리고 서로를 향한 미소. 에스엔에스에는 여전히 책임져 짤이 돌아다니고 팬들은 그날의 여운을 각자 방식으로 편집해 나누고 있다. 방송이 전파를 타면 이 장면은 더 많은 사람의 저녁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러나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이미 끝났다. 모두가 같은 순간을 보았고 그 순간이 기분 좋게 흔들렸다는 사실. 라이브는 그래서 아름답다. 예정에 없는 웃음이 노래를 더 잘 들리게 만들고 짧은 흔들림이 아티스트를 더 오래 기억하게 만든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밤을 사건이라 부른다. 이번 사건의 이름은 간단하다. 박서진 등장, 전유진 미소, 열린음악회는 더 살아났다.